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앞으로 로보스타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제가 11월 15일 토요일에 영상을 올렸습니다. 이 주식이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가려면 앞으로 3일 안에 11월 19일 수요일까지 종가를 8만원 위로 마감해야 된다. 그러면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 그런데 이게 아니라면 이 주식은 앞으로 66,000원까지 빠르게 하락할 수 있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전에도 얘기했지만 로보스타 이 주식은 지금 이 구간이 급반등이 빨리 나와야 되는 자리인데, 반등이 나와야 되는 자리에서 반등이 안 나오면 이건 앞으로 상승이 아니라 그냥 하방으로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토요일날 말한 대로라면 못해도 8만원 이 가격 위로 종가를 마감을 해야 되는데, 현재 지금 주가 위치를 보면 좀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최소한 앞으로 11월 19일 수요일까지 종가를 72,000원 위로 마감을 하고 횡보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그 이후에 횡보를 거치고 나서 다시 재차 상승하는 모습이 충분히 나올 거예요. 그래서 기억하실 건 뭐냐면 72,000원 위로 종가를 내일장에서 마감을 해야 된다. 이 가격 이상으로. 만약에 이런 모습이 안 나온다면 이 주식은 앞으로 66,000원이 아니라 어디까지? 63,000원까지 하락할 수가 있습니다. 빠르게. 왜냐면 지금 이 3일 연속 동안 시가랑 음봉 캔들 모양을 보면 좋지가 않아요. 물론 급반등이 빨리 나올 수가 있는데 지금 이런 흐름은 일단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순간 빨리 내려오면 63,000원까지도 빠르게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하시길 바라고, 아직은 기회가 남아 있어요. 완전히 끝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켜보시면서 현재 이 로보스타 주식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말한 내용 참고하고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제가 10월부터 11월 18일 현재까지 수익률이 140%가 넘어갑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뒤에 내용이 나오니까 참고하시고, 현재 이 주식 보유하신 분, 내가 정말 로보스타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다 그러면 저한테 문자 주세요. 제가 참고 자료 제공할 테니까 여러분 그 내용을 보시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아실 겁니다. 미리 내용을 보시고 한번 대응을 해보세요. 내용 보시면 제가 왜 이렇게 얘기를 했는지 아실 겁니다. 그리고 중장기 투자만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 문자 주시면 어떤 종목을 봐야 되는지, 기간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자세하게 한 종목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방금 수익률을 공개했는데 그게 정말 진짜인지 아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썸네일이 보일 겁니다. 유튜브에 영상이 다 남아 있어서 지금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돋보기 모양이 보일 겁니다. 거기서 검색란에 예를 들어서 HVM 종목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시면 제가 보여드린 썸네일 그대로 영상이 나올 겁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이전부터 최근까지 목표가에 온 종목들 전부 다 영상이 다 남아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단기 관점 위주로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최근에는 중장기로 봐야 되는 종목들도 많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계속 영상을 업로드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엑셀 자료에 하나하나 내용을 다 입력하고 있습니다. 이건 10월달 수익률이고 10월에는 93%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11월에는 사진을 보시면 50%의 수익을 발생했습니다. 두 개의 수익을 합치면 현재 총 누적 수익률이 143% 됩니다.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영상을 올린 날짜, 그리고 종목 이름, 유튜브 주소, 영상에서 처음 올렸을 때 주식 가격이 얼마였는지, 목표가는 얼마라고 얘기를 했고 어디까지 미리 하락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는지 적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목표가가 언제 왔으며 실제 주가 움직임은 어떠했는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내용을 다 기입하고 있습니다. 아래 보시면 한택 같은 경우는 수익률이 공백 처리가 되어 있는데 왜 그러냐면 저는 경험한 종목만 수익을 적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택 종목은 그러지 못했기에 공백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10월 수익은 93%, 그 다음에 11월 수익은 50% 발생했습니다. 분할 매수를 했다면 그 이상의 수익이 충분히 가능했습니다. 소통방에서는 당일의 장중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어서 사실 이것보다 수익률이 더 높습니다. 중장기의 관점으로 우상향이 가능한 종목이 있는데 산업보고서를 직접 확인하고 뽑은 종목들입니다. 원하시면 어떤 종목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가 4000포인트를 넘기는 상황이 이미 왔습니다. 요즘 주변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주식 투자를 하고 유튜브 방송을 합니다. 주변에서 이번에 얼마 투자해서 몇 배 먹었다, 이 정도 벌었다, 이런 얘기를 들으셔도 조급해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 시장은 계속 기회를 줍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영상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저는 정확한 목표가를 미리 말씀을 드렸고 목표가에 온 종목들이 존재합니다. 10월 수익률, 11월 수익률 이미 다 보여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해도 늦지 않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당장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대응할지 정말 모르겠다 그러면 저한테 문자를 주세요. 제가 참고 자료 제공할 테니까 그거 보고 한번 대응을 해보세요. 빠르게 문자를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휴대폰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영상 바로 아래 더보기가 있습니다. 그거 바로 한번 클릭하시고 더보기란에 블로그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누르시면 간편 문자 발송으로 연결이 되니까 제가 말씀드린 내용 거기다 입력을 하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중요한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식을 하는 모든 분들은 반드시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분석만 하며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식을 사도 대체 목표가를 얼마로 잡고 가져가야 하는지 결정을 하지 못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런 문제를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말로만 올라간다, 그냥 가져가라, 홀딩해라, 지금 장이 안 좋으니 빠지는 건 당연하지 않냐, 이런 말들은 하지 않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썸네일 또한 지금 바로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다 검색하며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실력이 있는지 없는지 유튜브에 영상이 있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 방식은 아주 간단합니다. 첫 번째, 목표가. 두 번째, 주식이 하락한다면 어디까지 하락할 수 있는지, 마지막으로 목표가에 오기까지 걸리는 예상 기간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자신있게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딱 한번 여러분들이 소통방에 와서 내용을 보시면 정말 다르다고 느끼실 겁니다. 장기적 관점은 매수 자리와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를 제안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맞는 정보를 제공하고 분석을 자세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매수를 했다고 해서 한 번에 100%, 200%, 300%까지 끌고 가는 전략을 쓰지 않습니다. 1차 목표, 2차 목표, 분할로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며, 이 시장은 반드시 내가 주식을 샀다면 매도를 하고 통장으로 출금을 해야만 내 돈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방식으로 도와드립니다. 제가 한 가지 여러분들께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체 주가가 상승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라고 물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실적이 뒷받침이 되어야 한다, 이평선이 정배열이어야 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사실 정답은 관심입니다. 내가 들고 있는 주식을 내가 관심을 갖는다고 해서 주가가 오르지는 않습니다. 반드시 이 시장에서 내 종목이 관심을 받아야 합니다. 나의 관심이 아니라 시장에서 바라봐주는 관심, 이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있는 게 또 하나 있습니다. 어떤 회사가 작년 매출에 비해 올해 매출이 역대 매출을 달성하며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또한 큰 이익을 거두며 새로 갱신까지 하였는데 왜 주가가 고점을 형성하고 계속 하락하는지 이해를 할 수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 주식은 절대 이론 가지고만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이론대로만 흘러가는 시장이 아닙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차트를 분석하는 기술적 분석을 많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또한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론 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주식이라면 전 세계에서 똑똑한 학자들이 모두 이 땅에서 가장 부자로 지금 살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가 않죠. 이론과 실전의 괴리가 심한 곳이 바로 이 시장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소통방에 오시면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목표가는 얼마인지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두 번째, 하락한다면 어디까지 하락할 수 있는지 알려드립니다. 주식에서는 반드시 분할 매수가 필요합니다. 내가 10,000원에 사서 20,000원에 파는 거랑 내가 8,000원에 사서 20,000원에 파는 거랑 수익이 다릅니다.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쌓여가면 분명 똑같은 시간을 들여서 투자했지만 나중에 잔고를 보면 차이가 엄청납니다. 세 번째, 목표가에 오기까지 걸리는 예상 기간을 알려드립니다. 주식에서는 회전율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회전율을 최대한 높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번째, 폭락하기 전 주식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주식에는 패턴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통계를 낸 자료에 근거해서 알려드립니다. 다섯 번째, 주도주가 되는 주식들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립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한 해 동안 100%, 200% 수익을 내는 데에 굉장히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주도주가 되는 주식들은 대체 어떤 주식들인지 그 원리와 패턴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여섯 번째, 상장 폐지되기 전에 나타나는 신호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기본적 분석에서 반드시 살펴봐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핵심만 뽑아서 설명해 드립니다. 일곱 번째, 수급매매에서 핵심 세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주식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이 핵심 세 가지만 알면 쉽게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정말 핵심만 뽑아서 이해하기 쉽게 자료를 준비해놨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주가가 상승하기 전 자주 나오는 패턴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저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무엇보다 신뢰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에서 정확한 목표가를 언급을 했었는지, 그리고 그 목표가에 왔는지, 최소한 본인이 언급했던 목표가에 도달한 영상들이 있고 그런 것을 여러분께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말로만 하는 투자가 아니라 제가 실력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딱 한번 여러분들이 같이 참여를 해보신다면 분명 다르다고 아실 겁니다. 문자를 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립니다. 영업사원이 아닌 남프로가 연락드립니다.